자, 먼저 10가지 기적 중에 이제 7번째, 8번째 기적인 관리의 딸을 치유하신 기적, 그리고 동시에 혈루증 여인이 치유된 기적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죽음에서 벗어나 참된 생명을 주시는 주님을 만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생명과 죽음을 모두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주님이시고, 이 분께 나아가려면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 믿음입니다. 이제 두 맹인을 고쳐주시는 기적이 나오죠. 사력을 다하여 주님을 찾았다는 것이죠. 자, 이 안에 주님을 향한 간절함, 주님을 향한 믿음 우리가 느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벙어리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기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고 바리새인들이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뭐라 그러냐? 바리새인들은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자, 예수님을 오해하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을 오해하고 불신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겸손하게 순종할 때 이 오해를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대전도안교회를 섬기고 있는 양형주 목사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8장에서 9장까지 사이에서 펼치신 10가지 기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한 관리의 딸을 죽음에서 살리시고, 또 12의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쳐주시고, 또 맹인들의 눈을 뜨게 하시고, 또 말 못하는 벙어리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신 기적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모든 기적 끝에 결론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마침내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 제자들을 파송하며 추수할 것들을 추수하는 본격적인 사역에 돌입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부르시고 또 제자를 부르실 때 이 빠질 수 있는 위험성들, 또 우리가 미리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또 오늘 마태복음 10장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이유. 자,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셨는데 단순히 능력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해라, 이것만은 아닐 거라는 것이죠. 자, 왜 제자를 부르셨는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제자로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제자들의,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제자도에 요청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이제 제가 제자도라고 표현을 했죠. 제자로 살아가는데 필요한 제자의 도라는 말은 길도자죠. 그래서 제자로 살아가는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가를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제자로 살아갈 때 우리가 빠질 수 있는 함정과 오해들은 무엇인가. 자, 이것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셔서 이제 선물을 주십니다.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어떻게 했냐면 주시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자, 귀신을 쫓아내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 자, 이거를 주셨다는 겁니다. 이거는 열심히 노력해서 개발되는 자질이 아니라 주님이 주셨다고 그래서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선물이라고 하죠. 선물을 영어로 기프트라고 하고, 자, 이것은 성경의 다른 말로 은사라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은사라죠. 은사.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은사를 갖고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 천국의 현존, 지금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드러내야 할 목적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셔서 이제 이 사역들을 이제 제자들에게 하게 하시는데, 그 다음에 등장하는 2절부터 4절은 이 사역을 감당했던 제자들의 명단이 등장합니다. 자, 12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자, 이 제자들을 사도라고 불렀죠. 자, 베드로라 하는 시몬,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의 형제 요한. 자, 이 수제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저희가 여기서 주목하고자 하는 사람은 바로 이 가룟 유다. 이 가룟 유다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마태복음에서는 곧 예수를 판 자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우리가 중요한 것들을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가룟 유다가 귀신을 쫓았습니다. 병을 고쳤습니다. 예수님이 주셨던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자, 이런 놀라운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을 하고 열매도 있고 놀라운 일들을 경험을 했던 유다가 결국 최후에는 이 예수님을 팔게 되었더라는 것이죠. 자, 이게 어떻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 저는 이것을 은혜와 죄의 대비구도로 이해를 하고 싶습니다. 자, 처음에 가룟 유다는 주님의 은혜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은혜로 시작했던 것이 나중에는 은혜가 그의 삶을 지배하고 있었죠. 그러나 나중에는 죄가 가룟 유다의 삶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귀신 병 고치고 가르치는 것, 이게 일종의 은사입니다. 은사. 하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기프트죠. 선물입니다. 자, 이 선물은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있을 때도 풍성하게 나타나지만 때로는 은혜가 떨어질 때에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런 것들이 은사라면, 선물이라면, 자, 예를 들면 옷을 선물했단 말이죠. 또 별로 기뻐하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6개월 전에 줬는데 요즘 별로 안 입으니까 그 옷 다시 줘라. 내가 백화점 가서 환불할래. 아니면 저 중고시장 가서 팔래. 자, 이러면 뭐라고 반응하시겠습니까? 여러 가지 반응이 있겠죠. 이렇게 하면 이게 그러려면 선물 왜 줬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선물은 한 번 주면 쉽게 빼앗아가는 게 아니죠. 선물은 은혜로, 호의로 준 겁니다. 그러면 그에게 그냥 맡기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은사를 주실 때 우리에게 기쁨으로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주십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있을 때 은혜 가운데 이 은사를 잘 사용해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있을 때는 은사를 잘 사용하지만 죄 가운데 빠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 가운데 있지 않고 엉뚱한 곳으로 가다 보면 이 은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곳으로 잘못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지배가 떨어지고 죄가 우리를 점점점 지배할 때조차도 은사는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로마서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고 소명도 주셨는데 절대 후회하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은혜로 이걸 우리에게 주셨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쁨으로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많은 분들이 기도를 하면서 방언이라는 선물을 받습니다. 이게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좋아도 방언 기도가 잘 되고, 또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도 기도하면 방언으로 기도가 됩니다. 자, 내가 상태가 나쁜데도 방언이 잘 되네? 그럼 내 상태가 좋은가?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은사가 나타나도 교만할 게 아닙니다. 우리는 겸손하고 사실 우리가 늘 주님의 은사와 능력을 통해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은사는 나타나지만 은사 가운데 역사하시는 은혜는 점점점 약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있죠. 자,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입니다. 자, 마지막 심판의 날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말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자, 예언의 은사가 나타난 모양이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고, 자, 귀신 쫓고 병 고치는 권능을 제자들에게 주셨다고 그랬죠. 자, 이런 것들이 이들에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뭐라 그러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십니다. 자, 물론 이때 여기서 나타나는 많은 사람들은 누구냐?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물론 이들이 처음부터 거짓 선지자일 수도 있었고, 처음에는 은혜 가운데 있다가 나중에 거짓 선지자로 변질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주님과 상관없이 사용할 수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실 때 제자로 부르신 가장 중요한 목적, 그리고 제자도에 있어서 가장 지켜야 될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잘 간직하고 새겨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가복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목적을 분명히 설명합니다. 자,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첫 번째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복음을 가르치는 역사죠.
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치유, 이적의 은사들입니다. 자, 이런 것도 나타내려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바로 주님과 함께 있는 것. 그러니까 제자는 은사와 능력을 행하기 이전에 그분과 얼마나 함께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함께 그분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자들의 첫 번째 조건은 주님과 함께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며 그분을 따라가며 순종하는 것, 이것이 최우선순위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야 우리가 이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 이제 제자들이 앞으로 감당해야 될 십자가, 자기 십자가, 고난, 박해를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가며 이런 기적을 나타낼 때 우리 앞에 아주 탄탄대로만이 놓인 것이 아닙니다. 자, 예수님도 기적을 베푸시니까 귀신의 왕을 힘입어 쫓아낸다고 오해하죠. 제자들이 가는 길에도 이런 오해와 박해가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박해 가운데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얼마나 함께 주님과 인격적 교제를 나누느냐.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연습이 계속되어야 어려움과 괴로움 가운데도 끝까지 이겨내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